다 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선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사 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이백칠십사 장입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마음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마음 나 얻으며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 사 절입니다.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여호수아 칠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칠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칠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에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에서 제하기까지는 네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너희는 아침에 너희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라. 그 지파는 그 족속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족속은 가족대로 가까이 나올 것이요 여호와께 뽑히는 그 가족은 그 남자들이 가까이 나올 것이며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진 자로 뽑힌 자를 불사르되 그와 그의 모든 소유를 그리하라. 이는 여호와의 언약을 어기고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망령된 일을 행하였음이라 하셨다 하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유다 족속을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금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이성 패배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밝히고 계십니다. 십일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언약을 어겼다고 말씀합니다. 모든 전리품은 하나님의 것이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겁니다. 심각한 죄악입니다. 여기서 물건을 훔쳤다는 건 단순하게 절도 행위와는 다른 사건입니다. 이 사건의 의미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언약을 파기한 것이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의 언약을 깨뜨린 사건이라고 말씀합니다. 언약이 깨진다고 하는 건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심각한 것입니다. 단순히 물건을 훔친 것이 아니라 언약을 파괴하는 심각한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간단하게 다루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바친 물건을 멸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 바쳐진 것을 파멸하지 않거나 하나님께 바치고 있는 자기 바쳐진 것을 자기 개인의 용도로 취하게 되면 그 사람이 바쳐진 것이 되는 겁니다. 그런 겁니다. 하나님께 바쳐져야 될 것들을 자기가 차, 차지하게 되면 그 순간 그 사람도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 되는 것. 그 말은 진멸의 대상이 된다는 의미인 겁니다. 단순히 훔치고 숨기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걸 훔치는 순간 그 사람은 하나님의 것을 훔치는 것이 되는 것이고 그 사람은 진멸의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더러워진 것을 제함으로 이제 거룩해지라고 말씀합니다. 너에게 있는 그 모든 더러움을 제해야 된다. 십삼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일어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일을 위하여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너희 가운데 온전히 바친 물건이 있나니 너희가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가운데에서 제하기까지는 네 원수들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리라. 여기에 온전히 바친 물건을 제한다 할 때 그 물건 가운데는 아간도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간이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 방법이요, 제비 뽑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방법이죠. 제비를 뽑아서 그 사람이 누군지를 확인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육 절로 십팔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유다 족속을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하나님의 정해주신 방법인 제비 뽑기를 통해서 아간이 뽑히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게 다 드러나게 된다는 겁니다. 감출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감출 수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감출 수 있는 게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에 의해서 모든 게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는 게 없는 거죠. 히브리서 사 장 십삼 절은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은 것이 없다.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속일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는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야기를 여러분 기억하지 않습니까? 자신들의 소유를 팔아서 일부만 드렸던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결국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누가 이 사실을 알았던 것입니까? 누가 그들이 속였다는 걸 알았을까요? 사람이 알았을까요? 아닙니다. 성령님이 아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베드로가 말합니다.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다른 사람을 다 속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성령을 속이지는 못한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왜 성령을 속이려 했느냐? 왜 하나님을 속이려 했느냐? 그 사람들의 어리석음이 무엇입니까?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나만 알고 있으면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그런 어리석은 생각에 우리가 빠지게 되면 하나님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사람들인 겁니다. 그러나 사람을 속일 수는 있어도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하나도 남김없이 낱낱이 드러난다는 것을 우리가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모든 걸 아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정직하게 서시기를 바랍니다. 아간의 문제는요, 하나님께 드려진 것을 노략물로 여긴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것을 노략물로 여긴 겁니다. 그건 완전히 하나님 것인데 그것을 내가 가져도 되는 것으로 여긴 겁니다. 오늘의 이 사건 속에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건 물질 중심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세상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자신의 소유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 것입니다. 근데 그걸 다 자신의 소유로 여기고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 얼마나 여러분 우리에게 좋은 조건이 있는 줄 아십니까? 아간의 이 장면을 보게 되면 아간에게서 우리가 두 가지를 발견하게 되는데 하나는 안목의 정욕이고 다른 하나는 탐심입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겔과 그 무게가 오십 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여러분, 여기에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아름다운 외투 한 벌. 안목의 정욕입니다. 그게 보기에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걸 갖고 싶었던 겁니다. 보는 순간 이걸 갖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던 겁니다. 우리 안에 있는 안목의 정욕이죠. 좋은 것을 보면 취하고 싶은 안목의 정욕이 오늘 이 아간에게서 그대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탐내어 가졌나이다. 마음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탐심이 있는 거예요. 그걸 탐해서 가지고 싶은 탐심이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겁니다. 얼마나 여러분 우리가 이 물질 중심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기 좋은 세상인지 모릅니다. 모든 게 다 물질 중심의 가치로 가득한 세상입니다. 여러분, 북한의 유물론자가 많을까요? 아니면 이 남한의 유물론자가 많을까요? 잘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여러분. 저 북녘 땅의 유물론자가 많겠습니까? 이 남한의 유물론자가 많겠습니까? 생각해 보면 우리나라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훨씬 더 많은 유물론자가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없고 모든 것이 다 물질 중심으로 그렇게 사고되고 살아가는 사람들로 가득한 그런 시대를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게다가 거기에 안목의 정욕과 탐심까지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갖추어진 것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 다 내 것이 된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내 것은 없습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내 것은 없습니다. 물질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어제로 우리의 호흡을 거두어 가시면 오늘은 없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오늘을 살고 싶어도 오늘의 이 시간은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죠. 어제로 내 모든 생명을 다 거두어 가시면 우리는 그것으로 끝입니다. 그런 여러분, 모든 게 다 하나님 것이 분명하죠. 내가 아무리 가지고 싶어도 가질 수 없고 내가 아무리 살고 싶어도 살 수 없는 게 우리들의 현실인데, 그렇다면 우리는 한 가지, 하나님이 주셨다는 믿음으로 감사하며 겸손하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는 그 믿음으로 겸손하게 그리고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장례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리 유이채 집사님께서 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성도님들 많은 위로와 기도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빈소는 신촌 세브란스 병원 장례식장이 되겠고요. 입관 예배는 오늘 오후 세 시에 있겠습니다. 교회에서 오후 두 시 반에 출발하겠습니다. 발인 예배는 내일 오전 일곱 시에 있겠고요. 교회에서 여섯 시 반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위로와 기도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인생의 주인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다시 한번 하나님, 우리가 이 아침을 맞이하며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것인데 하나님 것인 줄 모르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가 누리고 살아가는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것이고 내가 살아가는 이 시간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것에 감사하며 겸손하게 살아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통 세상이 하나님 물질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모든 돈이 세상을 지배합니다. 물질의 가치관이 세상을 지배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이 시대 우리가 하나님 사람으로 살아가기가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는 여전히 안목의 정욕이 있고 우리 안에는 탐심이 있는데 이 안목의 정욕과 탐심을 자극하는 이 세상에 우리가 한복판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을 잊기도 하고 하나님을 속이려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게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낱낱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숨고 숨고 또 숨으려 해도 하나님이 그것을 드러내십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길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살아갈 힘을 주시고 물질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정직하게 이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을 주님께서 축복하셔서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교우들의 영혼과 믿음을 지켜주셔서 그 믿음과 신앙이 하나님 중심의 믿음과 신앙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께서 우리 교우들 한 분 한 분에게 은혜를 더하시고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치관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더욱 사랑하게 하시고 더욱 인내하게 하시고 더욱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로 우리가 겸손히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함께 하셔서 우리 영혼이 날마다 새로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날마다 새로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이 새로워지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교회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바꾸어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셔서 우리가 이 안에서 하나님 더욱 기뻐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살아가는 오직 주만 바라보는 주의 백성들, 주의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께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지켜주시되 우리 어르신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점점 다가오는 하나님 이 더위 속에 우리 어르신들이 잘 이 여름을 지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건강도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새 힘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자녀들에게 믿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대가 끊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 믿음의 대가 잘 이어져 갈 수 있도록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들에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셔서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 주의 백성으로 이 우리 사랑하는 교회에 든든한 기둥으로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의 자녀들에게 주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장례를 당한 가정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참으로 많이 아쉽고 슬픈 이 장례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유가족들을 위로해 주시고 모든 장례 절차를 주님께서 친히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환우들을 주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 환우들 한 분 한 분 지켜주시고 그들을 더욱 새롭게 하시고 고쳐주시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환우들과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것들이 참으로 물질 중심으로 돌아가는 이 땅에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가치가 더욱 심겨지기를 간절히 원하고 그것들이 하나님 이 땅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셔서 우리나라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나라의 모든 정치, 경제, 사회의 모든 문화가 그리고 문제가 잘 해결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이 하루 모든 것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우리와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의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